이 블랙홀이 되기 전 단계, 크기는 작지만 엄청난 질량을 지닌 별을 중성자별이라고 부르고요. 또 중성자별 가운데 빠르게 회전하면서 위아래로 전파를 뿜어내는 것을 펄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치 영화 트랜스포머처럼 형태가 바뀌는 이 희귀한 펄서가 관측됐습니다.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이성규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About four thousand four hundred
지구로부터 약 사천사백 광년 떨어진 우주 공간. 일 초에 오백팔십팔 번이나 되는 엄청난 속도로 회전하는 중성자별의 일종 펄서가 존재합니다. 이 펄서 주위에는 지구 질량의 오분의 일가량 되는 항성이 돌고 있습니다. 펄서는 빠른 회전 속도와 강력한 자기장으로 위아래로 강한 전파를 뿜어내는 중성자별입니다. 그런데 이 펄서의 전파가 갑자기 사라지더니 이보다 높은 수준의 에너지인 엑스선과 감마선이 방출되는 기묘한 현상이 관측됐습니다.
X-rays.
평상시 펄서는 이웃한 항성과 분리된 상태로 존재합니다.
Researchers gas from the sun.
그런데 알 수 없는 이유로 이웃 항성의 가스가 펄서에 흡입되면서 원반 형태의 가스 고리가 펄서 중심에 형성됩니다. 이렇게 펄서 주위에 가스 고리가 형성되면 펄서 위아래로 전파가 방출되지 않고 엑스선과 감마선이 튀어나오는 겁니다. 전파를 뿜어내는 일반적인 상태와 엑스선과 감마선을 방출하는 원반 형성 상태의 두 가지 모습으로 번갈아가며 펄서가 변신하는 겁니다. 그동안 과학자들은 빠르게 회전하는 millisecond 펄서는 동력을 이웃한 항성으로부터 빨아들인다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번 관측은 이 같은 가설이 맞다는 확신을 천문학자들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